제55차 최고위원회 회의를 속개합니다. 어제 기자들하고 저녁을 했는데 기자들 괜찮아요. 안 오신 분들이 꽤 있네. 오늘 아침에 얘기 들었더니 141인 원칙이었다고 그러는데 그런 생각 없었는데 어떻게 141인이 돼서 수고들 많았습니다. 좋은 시간 가져서 고마웠고요. 자, 어제 문재인 대통령은 청와대에서 기업인들과의 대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을 비롯한 4대 그룹 총수를 비롯해서 130여 명의 기업인들과 2시간 동안 애로사항도 듣고 정부의 입장도 밝혔습니다. 아주 좋은 일이고 대통령이 잘하셨다 이렇게 칭찬을 드립니다. 기업의 사기를 높이고 투자 의욕을 진작하는 일로 진작했어야 하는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이런 일을 계기로 해서 기업이 의욕과 자신을 갖고 투자를 하고 또 기업도 자기만 잘하면 정부가 나를 돕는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끔 기업하기 좋은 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쉽지는 않았겠지만 이런 자리를 마련했으면 정부는 사전에 미리 준비를 해서 기업의 애로를 풀어주는 속 시원한 대답을 몇 마디라도 해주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규제 혁신과 노동개혁에 대한 정부의 확고한 정책 제시가 있었으면 좋았을 것입니다. 정부가 구체적인 답변을 내놓지 않았다는 기업인들의 반응이 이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소득주도 성장, 최저임금 문제와 노동시간 단축 문제, 거대 노조의 문제 등 기업의 애로에 대해서 정부가 구체적인 답변을 내놓지 않은 점은 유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일자리를 강조하면서 일자리 문제에 특별한 관심을 갖고 고용 창출에 앞장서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린다고 말했는데, 기업은 일자리 창출 그 자체를 위해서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고 그 자체에서 일자리가 창출되는 것입니다.
기업을 일자리 창출의 도구로 옥죄한다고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윤 창출의 기회를 만들어줄 때 그 과정에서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사회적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정부는 이것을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말하는 경제는 시장에서 일자리는 기업이 만든다는 철학의 기본 취지입니다. 기업인들을 모아놓고 일자리 만들라고 옥죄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기업하기 좋은 여건을 정부에서 만들어주겠다. 무엇이 애로냐? 노동개혁을 해주겠다. 규제개혁을 해주겠다. 여러분들이 일을 열심히 하면은 정부가 돕는다. 우리 국민들이 친기업적인 마인드로 돌아선다. 이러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정부의 역할이라고 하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한 가지만 사족을 붙인다면 자유로운 대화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이 좋은데 이 추운 겨울에 와이셔츠 바람으로 회의를 하는 것이 꼭 좋은지 모르겠어요. 어제 바깥 기온이 영하였거든요. 산책을 하면서 전부 다 오발을 두툼하게 뒤집어 쓰고 또 뭐 커피통을 들고 나섰는데 밖에 기온은 영하인데 청와대 안은 얼마나 덥길래 참석자 모두가 미통 다 벗어붙이고 와이셔츠 바람으로 회의를 하는지 청와대 행사 연출 담당자들 좀 신경 좀 썼으면 좋겠습니다. 엄동설 안에 떨고 있는 서민들 생각도 좀 하고 연출할 걸 해 주십사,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제 선거 개혁을 논의하는 정개특위 1소위에서 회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특별한 결의 없이 24일 전체 회의 여부만 결정됐습니다. 민주당과 한국당은 의원 정수 문제로 지루한 공방만 건넸습니다. 원내 1당, 2당으로서 책임있는 자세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양당의 태도에 깊은 유감입니다. 특히 한국당은 의원 정수 확대 불가만 외칠 뿐 대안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당 지도부는 지도력을 발휘해서 지난 12월에 5당이 국민 앞에 내놓은 합의 내용을 지켜야 합니다. 제발 당내 의견 수렴 절차를 거쳐주십시오.
여야 합의 정신을 충분히 설명해서 약속을 지켜내는 리더십을 보여주십시오. 또 의원 정수 확대가 불가피하다면 국회 개혁 과제를 함께 고민하고 국민들을 설득해야 합니다. 의원 정수가 정이 어렵다면 현 정원에서 지역구 의원을 어떻게 줄일 것인지에 관한 구체적인 방안도 내놔야 합니다. 더 이상 의원 정수 문제로 왈가왈부하면서 시간을 지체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도 선거제도 개혁의 성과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민주당과 한국당은 한국 정치 역사에 오래도록 큰 과오를 남기게 될 것입니다. 양당은 의원 정수 유지와 지역구 축소 문제에 대한 당내 의견 수렴을 거쳐서 확실한 답을 즉각 내놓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탈원전 정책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국가 에너지 정책은 백년대계입니다. 하지만 문재인 정부는 민주적 절차와 충분한 국민적 공감대 없이 졸속으로 탈원전 일방통행만을 보여주었습니다. 불명확한 법적 지위, 전문성 결여 등의 논란이 많았던 공론화위원회가 몇 번의 여론조사 끝에 내린 결론을 숙의 민주주의라고 포장하면서 어설픈 공안만을 남겼습니다. 특히 당시 공론화위원회는 탈원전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신고리 5, 6호기 건설 여부만을 결정하는 위원회라는 점을 정부 스스로 누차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최근 청와대는 민주당 송영길 의원이 제기한 신한울 3, 4호기 건설 재개 검토 문제에 대해서 당시 공론화위원회를 거쳐서 정리된 사안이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청와대, 정부, 여당의 주장이 이처럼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국가 에너지 정책에 대한 철학과 기조가 바로 서 있지 못합니다. 독일과 스위스의 경우에 30년 넘는 공론화 과정이나 여러 차례의 국민투표를 거쳐서 탈원전을 결정했습니다. 대만은 문재인 정부처럼 졸속으로 탈원전을 결정했다가 작년에 발생한 전력난으로 인해 원전 2기를 재가동하는 등 혼란을 겪은 바 있습니다.
국가에너지 정책은 정치적 의사에 의해서가 아니라 국가의 이익을 놓고 논의하고 결정해야 할 국가적 큰일입니다. 송영길 의원의 주장대로 신재생 에너지에 의한 전력 수급에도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 정책 역시 충분한 조사와 계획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사회적, 국민적 공론화와 합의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번 기회에 탈원전 정책을 포함한 국가 에너지 정책에 대해서 근본적인 부분부터 국회와 함께 사회적 논의를 시작해야 합니다. 국가 에너지 정책은 사회 전반적인 공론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하고 여론조사 수준에서 할 것이 아니라 국민투표를 통해서 국민의 확실한 의견을 묻고 최종적으로 결정해야 합니다. 바른미래당은 이러한 일련의 절차를 진행할 독립적이고 중립적인 범사회적 기구를 구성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 기구의 구성을 위해서 정부와 국회가 논의를 시작할 것을 정부와 여당에게 제안합니다. 이상입니다.
오늘은 세 가지여서 아주 간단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초등학교 원어민 교사를 없애지 말고 시대를 역행하는 전교조를 없애야 됩니다. 내년부터 서울 지역 초등학교에서 영어 원어민 교사가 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지난해 11월 2018년 2차 정책협의회 합의문에 따르면 초등 원어민 교사제도 축소나 폐지를 서울시 교육청이 전교조와 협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교조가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원어민 영어 교육은 초등학교에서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영어 사교육을 받지 못하는 저소득층 학생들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때문에 조희연 교육감도 지난해 4월 영어 보조교사 파견을 원하는 모든 공립초등학교에 원어민 교사를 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전교조는 자신들의 기득권 유지를 위해 원어민 영어교사 파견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한국 교사들이 영어 실력이 원어민에 비해 뒤지지 않는다는 게 그 핑계입니다. 축소하거나 없애야 하는 건 원어민 영어 교사가 아니라 시대에 역행하는 전교조입니다. 자신들의 기득권 보호를 위해 저소득층이 제대로 된 영어 교육을 받을 기회마저 박탈하는 건 정말 교육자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행위입니다.
현대차 노조의 탐욕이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습니다. 최저임금 급격 인상과 주휴수당 최저임금이 포함되면서 현대차 노동자 중에 연봉이 5,600만 원인데 최저임금 미만이 6,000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사는 두 달마다 지급하는 상여금을 월별 지급으로 바꾸려고 하는데 노조가 이걸 합의를 안 해줘서 만약에 노조가 요구하는 대로 임금이 지급이 되면 현대차 노조의 평균 연봉은 9,600만 원이라고 합니다. 현대차보다 훨씬 생산성이 높은 도요타와 폭스바겐이 평균 연봉 8,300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최저임금 정책이 결국은 약자를 보호하는 게 아니라 귀족 노조를 보호하는 법이 된 겁니다. 이렇게 현대차 노조의 연봉이 평균 연봉이 9,600이 되면 하청 일용직 더 쥐어짜고 차값 올라서 고객들 호갱되는 그런 세상이 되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이 결국은 반청년, 반서민, 친민주노총 정책이라는 것이 다시 한번 확인되는 것입니다. 현대차 노조는 그 탐욕을 버리고 문재인 정부는 하루빨리 소득주도 성장 폐지 선언을 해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어제 기업인들 문재인 대통령 미팅에 대해서 저도 한 말씀 간단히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아래 사람에게 책임 넘기지 말고 규제개혁 총대를 직접 매야 됩니다. 바른미래당이 도와주겠습니다. 제가 어제 예고했던 대로 문재인 대통령과 경제인들의 미팅이 거의 하나만 한 걸로 끝났습니다. 어제 제가 밝힌 최저임금 동결이나 노동개혁에 대해서는 하나도 언급이 없었습니다. 경제인들도 쇼에 동원만 되고 실망스럽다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딱 한 가지 성과가 있다면 경제인들이 건의한 규제개혁에 대해 문 대통령이 정부가 적극 나서겠다는 응답을 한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법률 개정이 필요한 것은 입법 절차상 시간이 걸리겠지만 행정명령으로 인한 규제는 정부가 선도적으로 노력해 나갈 수 있다며 홍남기 부총리에게 집중적으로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만약 이 자리에서 대통령이 직접 챙기겠다고 했다면 박수를 받았을 것입니다.
실제로 부총리에게 맡겨놓으면 임기 내내 시늉만 하고 규제개혁 못합니다. 공무원들이 자기가 가진 최대 권한을 스스로 내려놓을 가능성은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하나하나 규제개혁 혁파하지 않는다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국회 입법은 바른미래당이 도와주겠습니다.
요즘 드라마 스카이캐슬이 인기입니다. 서울대 의대만 간다면 어떤 행위도 서슴없이 하고 부모도 친구도 인정도 없고 오직 하나의 목표뿐입니다. 체육계 또한 금메달만 딴다면 인간적인 굴욕이나 폭력, 성폭력까지 모두 눈 감아주는 또 하나의 캐슬입니다. 스포츠 캐슬만의 비밀을 빙상의 심석희 선수가 폭로하자 심석희 선수의 용기에 힘을 얻어서 유도계의 신유용 선수도 목소리를 냈습니다. 사실 신유용 선수는 심석희 폭로 이전에 지난 3월 성폭행한 코치를 고소를 했습니다. 사건이 방배경찰서에서 익산경찰서로 넘어가고 전주지검 군산지청에서 다시 경찰로, 그리고 10월에 불기소 의견으로 정리가 되었는데 이제 중앙지검에서 다시 수사를 한답니다. 7달 동안 신 선수는 떠올리기도 싫은 기억을 더듬으면서 고통 속에서 지인들에게 참고인으로 도움을 요청했지만 그들도 침묵으로 일관하였습니다. 가해자인 코치는 성관계는 있었으나 강제성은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어디서 들어본 말 아닙니까? 안희정 전 지사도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설령 어린 선수가 코치를 따랐다 하더라도 미성년자이면 잘 타이르고 바르게 이끌어줘야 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뻔뻔하기 짝이 없습니다. 테니스계의 김원희 선수는 11살 때 코치에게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2016년 우연히 가해자가 여전히 활동하는 것을 보고 대한체육회, 문체부, 광주 여성의 전화에 피해 사실을 신고했지만 여성의 전화에서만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2년간의 재판 과정을 거쳐 코치는 10년 징역을 받았는데요. 대한체육회와 문체부는 4일 피일 미루다가 1년 반이 다 되어서야 가해자에게 징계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작년에 미투 운동이 들불처럼 일어나지 않았다면 아마 이 사건도 흐지부지 끝나버렸을지도 모릅니다.
이 사건들의 과정을 보면 누구보다도 문제를 심각하게 여기고 피해 선수들을 도와주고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대한체육회의 존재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끼리끼리 감싸주고 순간만 모면하면 그 다음엔 버젓이 선수들을 가리키는 이 악습의 중심에 대한체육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른미래당은 이기흥 회장이 책임지고 사퇴하라는 겁니다. 경찰과 검찰, 법원 등을 오가며 떠올리기도 싫은 일들을 수개월에서 수년 동안 반복해서 얘기해야 한다는 그 자체가 피해자의 입을 더욱 다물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대책도 필요합니다. 힘들고 지난한 일이라도 용기를 내야 합니다. 캐슬벽은 한 사람이 쳐서 깨지지 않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힘을 합칠 때 무너집니다. 심석희 선수가 작은 금을 내놓았습니다. 신유영 선수도 거들었습니다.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이들의 용기에 힘을 주기를 부탁드립니다. 피해가 있다면 큰 소리로 알리고 참고인도 되어주고 증인도 되어주십시오. 진정한 스포츠인이라면 이제 침묵의 카르텔을 풀고 스포츠 캐슬 벽을 부셔야 합니다. 대한민국 스포츠계의 곪은 상처를 터뜨려서 고름을 뽑아야 하는 시점입니다. 바른미래당이 함께하겠습니다.